우리 금년 들어서 우리 성도들이 아주 좋은 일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직장 일에 있어서도 좋은 일들이 많고 감사한 일들이 많고 그러더라고요. 그 중에 지난 주간 동안에 감사한 일이 있는데 하루에 아기가 둘을 낳아버렸어요. 한 병원에서. 어, 이제 한 가정은 <clears throat> 딸을 낳는데 어, 이성은 강무진 집사님이 두 번째, 두 집 다 두 번째 자녀를 낳는데 하나는 딸을 낳았어요. 아들 낳고 딸 낳고. 근데 두 번째 또 한 가정은 김동욱 집사, 주미숙 집사님 가정이 있는데 이건 딸을 낳고 이번에 아들을 낳았어요. 두 분이 바꿔댔어요. 딸, 아들, 아들, 딸. 그런데 우리 김동욱 집사님이라는 분의 가정은 결혼한 지 십 년 만에 첫 번째 자녀를 낳았어요. 십 년. 여러분 안 놀라시네요. 보통인 게. 어, 십 년 만에 첫 애를 낳는데 딸을 낳았다고. 이번에 근데 아들을 낳아가지고 아주 그냥 기분이 두 집이 한 병원에서 같은 날에 또 우리 연세교회 성도가 <laughs> 이렇게 같이 낳았습니다. 아주 참 귀한 일이에요. 어? 귀한 일. 아주 축복의 귀한 일. 오늘 말씀에 보면, 그런데 성경의 오늘 말씀에도 보면 한나라는 사람이 이 자녀를 말이죠. 이 우리 김동욱 집사님 가정만큼 <laughs> 많이 기다렸었는지, 아, 기다렸어요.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 그 가정에 자녀를 주시지를 않으셔, 허락지를 않으셨습니다. 한나라는 여인과 엘가나라는 사람이 둘이 결혼을 했습니다. 그 사람이 너무너무 깨가 쏟아지게 이렇게 잘 지내고 즐겁게 지냈어요. 이 신혼에 재밌게 지냈는데 일 년이 지나 이 년이 지나 아마, 아마 오, 육 년이 지나도 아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다려지기를 시작하는 거죠. 그의 남편은 그래서 그때 당시 시대로는 아들을 낳아야 하니까 다른 브닌나라는 여자를 봐가지고 거기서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이 브닌나라는 사람이 한나라는 본부인을 학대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clears throat> 한나가 아주 대단히 마음이 괴롭고 힘든 거예요. 어려움을 만난 거죠. 어려움 중에 어려움을 만났습니다. 어, 성경에 보면 그런 일들이 있어요. 다른 성경에도 보면 성경에 있는데 이렇게 한나가 너무 어려움을 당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 이 한나가 이런 어려움을 당했는데 억울하고 어렵고 힘들고인데 어떻게 그가 이 어려운 문제를 풀어갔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교훈을 삼아 보고자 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 여러분, 금년에 어떤 일을 우리는 만날지 모릅니다. 어려운 일을 만나죠. 그런데 이때 그 한나의 어려운 문제를 풀어가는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함께 교훈을 얻고 큰 용기를 얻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그 한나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어요. 사랑으로 어려움을 이겨갔습니다. 어떤 사랑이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어요. 결혼 생활이 아주 행복했어요.
어느 정도로 행복했냐? 하나님이 없어도 된다 할 생각으로 하나님이 별로 필요치 않을 만큼 그렇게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이 신앙생활을 하되 우리는 그런 거지요. 얼마나 그 신앙 이 행복했냐면 신앙생활을 하되 기도하지 않고 그냥, 그냥 적당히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 그런 사람하고 비슷한 거죠. 그 사람도 하나님 믿기는 믿었지만 그렇게 뭐 하나님 꼭 절실하게 필요하지 않아. 그래 너무 행복하니까 그렇게 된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요. 그런데 보니까 임신하지 못하게 했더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태문을 막으셨어요. 하나님이 태문을 막으니까 이건 병, 요즘 말로 병원에 가도 안 되고 해결이 안 되는 거야. 뭐 백약이 무효야. 안 돼요. 어떻게 해결해야 돼요? 하나님하고 해결해야 돼. 하나님하고 기도로 해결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다 모든 사람에게도 보니까 백 퍼센트 다 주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대개 보면 키가 크면 또 뭐, 무엇이 부족하고, 인물이 잘생기면 또 무엇이 부족하고, 공부는 잘하는데 또 인물은 또 어쩌고 이렇게 다르더라고. 조금씩 이 퍼센트 부족해요. 이 퍼센트 부족. 그런데 이 한나의 가정도 그런 어려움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기도의 제목을 주십니다. 기도 제목. 기도 제목이 뭐예요? 그야 뭐 뻔하지. 아들을 달, 자녀를 달라는 것이죠. 이 사람이 한나가 무슨 뭐 특별한 결점이 있어서 그런 것도 아니에요. 아무 결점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 문을 막으시니까 하나님이 자녀를 허락하지 않으신 겁니다. 그것을 알고 이 브닌나가 한나를 아주 괴롭히기를 시작하는 거죠. 매우 견디기 힘들죠. 자존심 상하고 슬프고 괴로워요. 그런데 이 어려움이 어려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한나라는 사람을 사랑한다는 그 사랑이 거기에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한나를 사랑해야겠는데 이 한나가 너무나도 그 행복하니까 하나님 안 찾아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 일을 허락하시는 거죠. 이런 일을 통해서 그 믿음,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지게 해가지고 그 믿음이 커지고 은혜를 받고 믿음에서 생활이 똑바로지게 서 있고 그런 생활로 가게 하나님께서 그를 이렇게 준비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그냥 너 그냥 행복하게 아주 잘 살아라고 그냥 놔뒀으면 그건 하나님 기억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그에게 하나님께서 이러한 기도의 제목을 주심으로 인해서 이는 그 믿음에 서고 믿음에 바르게 서야겠고 하나님과 가까워져야겠고 그래서 그래요. 그것이 알고 보면 한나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한나는 받고 있다는 거지. 어려움을 준 것이 어려움에 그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한나의 믿음을 바르게 세워주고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도 어려운 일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그건 왜 그래요? 그때 알아차려야 돼요. 그래 알아차려야 돼요. 한나에게서처럼 하나님 뭐 가까워지려고 그러고 내 믿음을 바르게 세우고 하나님 앞에 믿음에 똑바로 잘, 잘 신앙생활에서 성장시키려고 하는 하나님의 큰 사랑이 거기에 함께하더라 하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사랑 속에 남편의 사랑을 아주 듬뿍 받았습니다. 그 남편은 자녀를 얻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맛봐 이제 맞이하게 되었지만, 그러나 거기에 그치지 않고 브닌나보다 한나를 더 사랑했습니다. 오늘 사, 사, 사 절 말씀부터 보면 나오는데, 사 절에 보니까 제사를 드릴 때마다 그 제물을 나누는데 그 제물을 나눌 때 한나에게는 갑절을 줬어요. 그래서 사랑을 많이 했어요. 한나가 괴로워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마다 그래도 내가 있지 않느냐 하는 그 남편의 마음을 위로를 해주는 거예요. 그때마다 그 어려운 속에서 남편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된 거죠. 여러분, 부부가 그렇잖아요. 어려움이 가정적으로 어려움이 있어요. 그러나 그 어려움이 있더라도 부부가 사랑으로 하나 되어져서 마음이 합하면 어려움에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왔고 그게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러나 부부가 아무리 행복해도 부부가 사이가 좋지 않으면 그 가정은 어려워지는 거지. 이게 브닌나 또는 한나나 마찬가지. 이 한나는 남편의 사랑을 아주 극진히 받았습니다. 남편이 그렇게 사랑하니까 그런 어려운 일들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용기, 그런 큰 힘이 되어진 거지요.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의 신령한 신랑 되신 예수, 신령한 신랑 되신 예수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그분의 위로가 있으면 우리는 이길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의지하는 거예요. 의지하는 내 주를, 그래요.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과 함께 갈 때, 주님과 함께 가면 이걸 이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금년에 주님과 함께요. 주님과 함께. 어쨌든지 가져가는 거죠. 예수님의 사랑을 변함없이만 받을 수 있다고 한다면 어떤 역경을 극복하고도 남음이 있는 거지요. 그렇게 하나님이 사랑하니까 남편도 사랑해요. 또 있어요. 그렇게 열심히 가서 이제 기도하니까 누가 사랑해? 주의 종들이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했다 그랬어요. 그래 엘리 제사장이 있는데 엘리 제사장이 그를 관심을 가지고 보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은 기도 제목이 있지, 알지요. 알지. 제사장이 알지요. 엘리 기도 제목을 알아요. 여러분, 금년에도 우리 성도들이 기도 제목을 다 연주에 송구영신 예배 때 다 써내고 또 심방하면서도 기도 제목을 써내고 듣고 그럽니다. 그래서 기도 제목을 우리 성도들이 기도 제목을 언뜻 개개는 알지요.
그래서 이 엘리 제사장이 그 제사장이 딱 보니까 아, 열심히 기도하는데 그의 기도 제목을 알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주목해 보니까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위로의 말을 합니다. 뭐라고 그래요? 평안히 가라. 평안히 가라. 어려움을 당할 때 이런 제사장의 사랑을 받고 보니까 거기 위로하심이 함께 있는 거예요. 성전에 들어가서 얼마나 열심히 기도하는지 그가 사람들이 주변에서 볼 때 오해를 할 정도였어요. 얼마나 성령에 취했으면 술에 취했냐고까지 말하게 되었겠습니까? 그래서 그에게 엘리 제사장이 그를 기도 제목을 알고 하는 말입니다. 네가 구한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다 있고 어려운 일들이 있습니다. 맞이하지요. 없어도 맞이할 수도 있어요. 앞으로 금년 살면서. 그때 하나님께서 너희가 구한 것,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 응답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사 절 있어요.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그 다음에 있어요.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늘 우리 성도들의 마음에 거득히 채워져서 새 힘 주시고 충만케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한나라는 사람이 어려움을 이기는 게 이게 하나님 사랑을 많이 받았어요. 두 번째는요, 열심히 기도했어요. 기도로서 어려움을 이겨갔습니다. 그게 어려울 때. 그, 그 심정을 보세요. 십 절 말씀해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십 절 한번 같이 읽겠어요. 십 절. 한나가 마음이, 한나 마음이 어땠어요? 괴로웠어요. 괴로웠어요. 여러분, 괴로우면 교회와 기도하셔야 돼요. 에? 힘드세요? 부부도 맨날 좋은 줄 알았더니 흐렸다 갰다 비 왔다 소나비 왔다 그러더라고. 눈도 왔다가 부부간에도 그렇지 않아요? 그럼 어때요? 기도해야죠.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기도했어요. 한나라는 사람은 슬픈 마음이 이렇게 괴로웠는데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마음이 괴로웠는데 이 괴로운 것이 남편의 사랑을 못 받아서가 아니에요. 사랑을 많이 받았어요. 많이 받았어요. 다만 기도의 제목이 있었던 것이죠. 기도 제목. 하나님, 나에게 자녀를 주소서. 하나님, 브닌나가 나를 너무 힘들게 합니다. 이 두 가지. 너무 힘들게 합니다. 그걸 가지고 했죠. 이 문제는 어떻게 자기가 무슨 뭐 어떻게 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그 어디를 가서 뭐 어떻게 하면 해결되는 거 그런 거 아니에요. 왜? 하나님이 막아주셨기 때문에 그랬어요. 괴롭고 힘들어서 어느 정도로 힘들었냐? 눈 뜨면 눈물이 나고, 저녁에 잘라면 잠이 안 오고, 밥 먹으려고 하면 입맛이 없어요. 밥 먹기도 싫어요. 갔다가 밥상 갖다 주면 시, 밥맛도 없어요 하고 밀어내고 그럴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야곱의 두 번째 부인 라헬이라는 야곱의 부인이 라헬이 있는데, 아 다른 사람들한테 자녀를 줬는데 말이요, 라헬에게는 자녀를 안 주는 거예요. 라헬에게는. 그러니까 그가 하나님 앞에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잉태치 못함으로 그가 부르짖기를, 이렇게 기도했어요. 이렇게 했어요. 나에게 자식을 주지 않으면 죽겠나이다 그랬어요. 아주 목숨 걸고 <laughs> 목숨 걸고 담판을 지었어요. 그렇게 해서 기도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이 한나의 기도도 이해가 가죠. 한나도 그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이 한나에게 너무 너무 너 그렇게 너무 행복하게 젖어가지고 그냥 그렇게 쪽 빠지지 말고 기도 좀 해라. 그래서 하나님이 그 기도하라는 신호를 이 한나는 알고 기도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 기도의 신호를 하나님이 많이 보내십니다. 그런데 기도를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날 교회 가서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각이 나요. 성령께서요, 기도하게 하시는 거예요. 예배가 생각나요. 예배를 정말 내가 한번 참 정말 예배를 한번 잘 드리고 싶어요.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그 기도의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걸 주셔요. 무시하지 마세요. 그걸 무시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싶어요. 막 읽고 싶어요. 그 예배에 우리 정말 가서 하나님 앞에 참 예배를 한번 잘 드리고 싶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기도의 신호를 보내주는 거예요. 그 기도 신호. 때로는 아프기도 해요. 아플 때 아이고 죽겠네 하지 말고 하나님의 앞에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신호를 보낸 거예요. 야, 다 애기도 그러잖아요. 엄마 없으면 막 찾잖아요, 애기가. 그러면서 엄마하고 얘기할 때 나 좀 쳐다봐고 얼굴을 돌리는 애기들이 있어요. 좀 크면 엄마 나 좀 쳐다봐고 막 다른 데 쳐다보면 얼굴을 돌리잖아요. 그러니까 주님도 오늘 우리의 얼굴을 돌려서 같이 좀 보자는 거예요. 같이 좀 보자. 그런데 보기 싫어. <laughs> 그러면, 그러면 안 되잖아요. 주님 우리에게 그 기도하게 하는 신호예요. 어느 정도로 주님을 가까이 그렇게 하고 그 절실했냐면 서원 기도를 할 정도였어요. 십일 절 말씀에 그 한나가 서원하는 기도를 보세요. 십일 절에 좀 깁니다. 제가 앞에 읽겠어요. 서원하여 이르되 그러잖아요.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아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시작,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않겠나이다. 아멘. 이렇게 했어요. 그건 확실한 이게 서원 기도입니다. 이게 서원 기도예요. 하나님하고 약속하잖아요. 약속. 이 서원 기도라는 것이 참 묘해요.
응답이 좀 빨라. 보통 때 기도보다 빨라요. 그래 응답이 쉽게 오고 또 한나도 보니까 그렇게 해서 응답이 곧 왔어요. 근데 그 서원 기도의 하나는 하나님하고 약속하는 기도의 응답이기 때문에 꼭 지켜요. 손해보더라도 지켜야 돼요. 그건 안 지키면 그건 뭐 하나님하고 약속을 어긴 거니까 그건 뭐 별로 좋지를 못해요. 꼭 약속을 지키도록 해야 합니다. 이게 자체. 그러면서 그 서원이 뭐였어요? 머리를 삭도를 대지 않겠습니다. 이 나실인으로 키는 겁니다. 나실인. 나실인이라는 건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에요. 그래 하나님의 일을 전적으로 하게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그 하나님 머리를 자르지 않고 부정한 것에 손대지 않게, 죽은 시체나 이런 데 손대지 않게 그렇게 했어요. 이 나실인은 경건하게 사는 사람이었어요. 성경에 보면 삼손이라는 사람이 바로 나실인입니다. 이렇게 이제 나실인으로 나서 이렇게 꼭 지켜야 하는데, 그래 그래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께서요 바로 즉시 응답을 줬어요. 십칠 절 말씀에 보면 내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딱 주셨어요. 그렇죠. 그 서원 기도를 이렇게 했는데 그 기도가 이제 역사하신 거예요. 역사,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했어요. 그런데 보니까 한나는 그러면 됐다 하고 얼뜻 일어난 게 아니에요. 거기 보면 십이 절 말씀에 보면 그가 기도하는 시간이 거기 나와 있습니다. 그가 여호와 앞에 어떻게 했어요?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그랬어요. 오래 기도했어요. 여러분, 짧아야 할 것이 있고 길어야 할 것이 있는데 짧은 것은 대표 기도를 할 때 짧은 게 좋습니다. 우리 교회 삼 분 삼십 초나 사십사 분 이내로 해야 돼요. 넘어가지 않게 해야 돼요. 그 공중기도는, 대표 기도는 그렇게 짧게 하는 게 좋고, 개인 기도는 길어도 아무 관계가 없어요. 길은 것이 좋아요. 길, 길게. 오래. 남녀가 이렇게 데이트를 할 때는 그렇지요. 데이트를 할 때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요? 시간이 막 빨리 가. 또 그 데이트를 할 때 누가 끼는 것 하나도 안 좋아. 둘이만 있어야 제일 좋아. 다 이렇게 해본 남직이잖아요. 그래, 다 이렇게 그게 해본. 하나님과 오늘 우리가 데이트하고 대화라는 게 뭐예요? 기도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과의 나와 대화거든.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대화예요. 애인같이 만나서 하듯이 하나님과의 대화인데 그 하나님과 대화 속에 누가 끼는 걸 별로 안 좋아. 안 좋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기도하려는데 좀 잠깐 와보세요. <laughs> 그리고 또 좀 있으면 저기 애기들 저기 우는데 빨리 가보세요. 그럼 기도 못 하잖아요. 자꾸 끼어드는 게 좋지 않아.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사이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래 얼마나 이가 기도에 심취해 있었던지 그가 옆에서 볼 때는 술 취한 사람처럼, 우리로 말하면 성령에 취한 사람이죠. 성령에 붙잡힌 바 기도하니까 손이 올라가든지 뭐든지 아무 관계가 없어. 앉아서 하든지 서서 하든지 관계가 없어. 소리내서 기도하든지 묵상으로 기도하든지 관계가 없어요. 그 아무도 없고 자기가 자기와 하나님과의 관계니까 열심히 그렇게 형식이 없이 취한 거예요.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그때 오해를 받기도 했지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열심히 기도했어요. 이 기도가 그에게 큰 힘이 됐어요. 그 기도는 하나님의 힘을 얻는 시간이죠. 하나님의 힘을 얻는 시간. 하나님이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말씀하셨어요. 도와주리라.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기도하게 하시고 그리고 도와주려고. 그러면 왜 하나님이 기도하게 하실까? 도와주려고. 기도하죠. 그러면 왜 기도 제목을 주실까? 우리가 사는데 어려움을 주어서 기도 제목을 갖게. 왜? 그래요. 응답 주시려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응답 주시려고 하는 거예요. 사실 알고 보면 그런 큰 의미로 본다면, 그릇으로 본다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큰 사랑이 우리에게 늘 이렇게 오는 거지. 그게 우리에게 기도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교제하게. 그 한나는 어려운 문제를 어떻게 풀었어요? 기도로 풀어갔습니다. 기도로. 아주 그냥 참 마음이 아프고 작정하고 하면서 오랫동안 기도하면서 매달리니까 기도했어요. 다니엘은 이십일 일을 매달려 기도했다 그랬어요. 기도했어요. 기도. 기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옆에 분한테 새벽 기도에 가면 좋아요. 그래요. 새벽 기도에 가면 좋아요. 옆에 분한테 그냥 듣든 말든 한번 해보세요. 듣든지 말든지 새벽 기도에 가면 좋아요. 저는 가만히 앉았네, 말뚝처럼. 응, 그랬어요. 이 층 합니다. 옆에 분한테 이랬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매일. 이 말을 모르는 사람은 뭐예요? 대꾸를 못해. 모르는 사람은. 들었죠? 매일 만납니다. 제가 단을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매일 만납니다. 여 정면에 앉으신 분 이 층에 딱 <clears throat> 가만히 있어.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매일 만납니다. 매일 만나요. 매일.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해 주면 어려운 일을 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기도하게 하시고, 왜 그래요? 그것은 우리와 하나님의 만남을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응답 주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쁨 충만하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문제, 어떻게 세 번째는 풀어갔냐? 풀어간 세 번째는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축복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축복으로 풀어갔습니다. 믿었어요. 그가 기도한 마음에 이런 거야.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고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토한 겁니다. 이 요약하면 그런 거예요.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하나님 앞에 마음을 토해 놓은 것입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랬더니 자, 말씀을 오늘 말씀을 보세요. 이제 거기에 찾아보겠어요. 말씀을 찾아보면 나옵니다. 십칠 절 본데요. 십칠 절 엘리가 이제 말을 합니다. 축복의 말을 해요. 대답하여 이르되 평, 거기서 평안 시작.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여 구하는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렇죠? 응답이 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응답하면 우리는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아멘. 근데 그때 이제 아멘을 별로 안 했으니까 보세요. 이제 십팔 절에 보면 그러죠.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시작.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이렇게 했어요. 그 응답의 역사예요. 자, 그 응답을 받고 그다음에 십팔 절 마지막에 보면 십팔 절 하반절에 보면 어떻게 나아가냐. 결과가 나옵니다. 가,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이라고 가서 가서 시작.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 근심빛이 없더라. 아멘. 근심빛이 없어야 돼요. 할렐루야. 얼굴이 좋아야죠. 안 되니까 이걸 발라서라도 이쁘게 하잖아요. 피 안 나게. 네? 근심빛이 없었어요. 왜? 응답의 역사가 있으니까. 응답의 역사니까. 하나님 있어요. 이 모든 일들을 볼 때 이렇게 얼마나 하는 이런 일들 가운데는 하나님께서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하나 더 보세요. 하나 더 보겠어요. 구 절, 십구 절 말씀에 제가 앞에는 쭉 읽고 뒤에 봅니다. 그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시작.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아멘. 이 생각한다는 것이 아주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하면 생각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생각하셔야 해요. 생각한다는 말은 뭐냐면 돌봐주신다는 뜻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를 돌봐주셨어요. 그러니까 자녀에 허락하신 거예요. 돌봐주셨어요. 그래서 이십 절에 보면 그냥 아들이 이름이 딱 나옵니다. 사무엘 그랬어요. 돌봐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돌봐주시니까 아들 하나만 주세요 하는 그랬는데 돌봐주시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 실제로 이제 그 아들 하나 넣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고 머리를 깎지 아니하고 성전에서 일하게 그렇게 봉사하게 했어요. 서원했으니까 했어요. 하나를 아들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아들 셋, 딸 둘, 다섯을 낳았어요. 몇 배예요? 다섯 배, 다섯 배를 얻었어요. 다섯 배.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한나는 서원대로 갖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 오늘 우리가 기도를 할 때 공짜로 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좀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예? 이렇게 약속한 대로 드리고 그렇죠? 우리가 기도할 때도 드리, 기도를 드리고 또 바칠 때 하나님께서 뭐, 무엇이냐 이게죠. 그를 생각하시더라. 오늘 말씀은 이 생, 그를 생각하시더라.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이 두 번 해보겠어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면 도와주시고 이끌어주시고 응답하시고 그 길을 이끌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지요. 돌봐주세요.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시. 오늘 말씀에 나가실 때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다. 우리 우리의 심령에 이 말씀이 막 뱅뱅뱅뱅 돌아야 돼요. 집에 가서 앉아 있으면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 여호와께서 나를 생각, 그를 그는 다른 사람이야. 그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나를 생각하시니라. 시작. 여호와께서 나를 생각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여러분 이 말씀이요, 이것이 왜 그러냐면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여기서 기억하고 막 외우잖아요. 이때 막 정성들여 외우세요. 속으로 되새기세요. 그러면요, 그 영적 파장이 우리의 생활 속에 일주일 동안 살 때 이 파장이, 영적 파장이 전전전. 돌멩이는 여기서 던졌는데 파도는 저 변, 변두리까지 가잖아요. 응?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여호와께서 나를 생각하신지라 할 때 그, 그 영적 메아리가 우리 생활 속에 일주일 동안 짠짠짠짠짠짠짠짠 쫙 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성도님이 젊은데 아기를 셋을 낳고 그리고 남편이 교통사고로 갑자기 곁을 떠나갔습니다. 그러니까 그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 자녀들을 키우고 같이 살라니까 이 젊은 엄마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앞이 캄캄하고 살 방법이 안 서. 그 당시에는 여성의 힘으로는 살 방법이 안 서. 그러니까 아, 이 애들하고 죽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한강변으로 가서 애들 먹을 것을, 아이, 아이 셋을 먹을 것을 이제 주고 잘 먹여가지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셋을 보듬고 이제 떨어져 죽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아이들에게 먹을 것을 주는데 이 엄마는 먹을 것이 들어가겠어요? 안 들어가죠. 한없이 눈물이 나는 거예요. 이걸 데리고 이들을 데리고 이제 죽으려고. 근데 그 보니까 큰, 제일 큰 애가 가만히 보니까 엄마가 심상치가 않아. 응? 그 먹지도 않고 눈물이나 흘리고 앉았고 그러니까 심상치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눈치가 펴갖고 자꾸 엄마 곁을 저만치 자꾸 도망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 입장에서는 그 자가 도망가면 안 되잖아요. 자, 둘만 데리고 죽을 수도 없고. 그러니까 애기를 잡으려니까 애가 자꾸 도망가. 그래가지고 자살을 실패했어요. 그것을 몇 차례를 했다는 거예요. 몇 차례를 그런 기억 이렇게 반복했어요. 그러니까 큰 애가 하는 말이 뭐예요? 나는 안 죽기 싫어 엄마! 그러고 막 도망가는 거예요. 그 잡으러 가다가 놓치고 또 그러다 못 죽고 그런 사이에 시간이 가면서 이 사람이 예수를 알게 됐어요. 예수를 알게 됐어요. 아, 죽기 살기로 죽기, 죽을라니까 죽기 목 <laughs> 그런데 그런데 예수를 알고 미 알게 되면서 어떻게든지 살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죠.
죽을 각오를 한 것을 살을 각오로 일어나서 살아요. 그래서 그 믿음으로 자녀들을 잘 키우고 그래서 훌륭하게 자녀를 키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러나 이 한나가 어려움을 극복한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있고, 오늘 우리는 그 남편, 그 열심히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응답을 받고 하나님이 생각하시면 우리는 다 문제가 풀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 다 인도하시다. 금년 한 해를 지날 때에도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때가 이르매 자녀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문제를 풀어주시고 때가 돼, 때가. 오늘 이십 절 말씀에도 보니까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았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시면 때가 이를 때 하나님께서 응답 주시고 풀어주시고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역사하시죠. 하나님, 나를 생각하소서. 여호와께서 나를 생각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또 외워요. 이거 가서 이거 일주일 동안 살아야 한다니까. 시작. 여호와께서 나를 생각. 한 번 더 해요. 여호와께서 나를 생각하시니라. 하나님의 이 말씀이 우리 영적 파장을 일으켜서 일주일 동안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